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아, 찐진짜라 찐년입니다.
와우! 부산 광안 쪽입니다. 광안리 굉장히 유명하죠.
배도 유명하고 바다도 유명하고.
그리고 오늘 여기 돈가스도 유명합니다. 부산 광안에 저가 돈가스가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돈가스가 무려 2250원.
우와, 50단위까지 잘 안 가는데. 이야, 미쳤다.
네, 바로 여기입니다.
와,
1990 돈짱.
돈짱.
이 정도면 거의 뭐 학식보다 저렴한데요.
학식은 저렴하죠. 충분히 저렴하죠. 돈짱.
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전에 저희가 촬영 협조를 받고 온 곳입니다. 오, 여기는 직접 돈가스를 다 만드시기 때문에 고기를 또 냉동으로 따로 판매하기도 해요. 포크랑 나이프.
물까지 셀프.
우와, 우와, 야, 이게 4,500원이야. 두께도 두께 미쳤어. 야, 고기 두툼한 거 봐라. 소스까지 다 직접 만드신다더라고요.
살짝 고구마 향이 나거든요, 지금.
저는 원래 약간 미리 썰어두는 타입입니다.
Oh, very crunchy. 맛있어요.
흔히 돈가스 집에 있는 그 냉동 돈가스가 아니에요. 진짜 집에서 만든 그 돈가스 있잖아요. 조금은 투박할 수 있는 집 돈가스, 집 소스.
철저한 경양식, 클래식, 클래식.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좋아요, 좋아요. 와, 진짜 두툼하다. 네 손가락보다 더 있다. 오, 진짜 이것만 먹어도 입 꽉 차요.
두께가 마카로니. 아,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난제에 부딪혔어요. 지체하고 있다가 배터리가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찍다가 갑자기 영상이 끝나면 배터리가 떨어진 거예요. <laughs> 어?
딸기가 너무 좋잖아요. 뜯어먹는 진짜 재미가 있네요. <laughs> 돈짱.
자, 여러분들 제가 한 판 먹고 남은 한 판을 지금 썰어 놓은 건데요. 이게 2250원입니다.
와, 같이 보면 좀 애매해 보일 수도 있는데 두께를 감안하면은 와, 통삼겹살 아이가?
두께가
얇은 돈가스 두 채를 겹쳐놓은 느낌이죠.
단무지도 엄청나게 많이 주세요.
밥도 두 공기는 넣어주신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이 돈짱의 돈가스가 싼 것도 싼 거지만 다른 데서 먹을 수 없는 맛이거든요. 흔히 돈가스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돈가스 소스가 아니에요.
사장님만의 어떤 비법이 좀 들어가 있는 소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동양적인 맛.
그걸 보시면은 안쪽이 약간 노르스름하단 말이에요. 카레 가루를 살짝 뿌리신 거예요.
아, 강황가루였구나.
사장님 이거 돈가스에 카레 가루 살짝 들어간 거죠?
이게 잡내를 약간 없애려고.
원래 이렇게 끝까지 안 해요.
네.
180개만 팔거든. 보통 3, 4시 정도면 다 팔리는데.
아, 한정.
보통은 3시나 4시쯤이면 여기가 문을 닫는데요.
우리 거의 4시에 왔잖아. 돈짱 락기. 수능도 한창 공부하고 이러면 배고프거든요.
진짜로 학생들이 배를 불리라고 만든 메뉴인 것 같아요, 진짜로. 저희는 학생이 아닌데도 배고픕니다. <laughs> 야, 근데 저희가 웬만하면 이런 느낌을 잘 안 받는데 배불러요.
와, 그 친구 세다. 강력하다.
저희가 웬만한 뭐 한 6, 7천원짜리 먹어도 배가 잘 안 부른데, 아, 이런 5천원 미만한테 밀린다고?
<laughs> 자존심이 좀 허락을 못하는걸.
두껍네. 어? 어? 적붙다. 포장은 안 되겠지? 사장님 수고하세요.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둘이서 다 못 먹었어요.
아,
아, 왕곱빼기 시켰는데 둘이서 돈가스 배 터지게 먹고 10,000원 냈는데 1,000원 남았습니다.
너무 수치스러워요. 와, 돈짱, 돈짱.
솔직히 돈가스가 호불호가 좀 갈릴 수는 있어요. 바삭바삭한 일식 돈가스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입에 안 맞으실 수도 있어요. 저희가 미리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절대 많이 시키지 마세요.
무조건 남길 거예요.
양 진짜 많아요. 넓이보다 두께로 승부하는 친구예요.
아, 진짜 두꺼워가지고 먹는 내내 행복했습니다. 돈짱 기모찌!
이런 저가 맛집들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 우리 집 근처엔 없어.
<laughs> 제발 근처에 좀 생겨주세요.
파뿌리가 저가 맛집 근처로 이사갈 때까지 저가 맛집 투어는 계속됩니다. 저가, 저가, 파뿌리는 저가, 저가.